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재 바닥 구간 작년 3분기 시작점쯤에서 작년 10월 말쯤에서부터 반등 한번 찍고 나서 꾸준한 우상향을 그리고 있어요. 저점 대비 지금 현재 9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올라주고 있거든요. 최근 들어서는 매일매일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방산 테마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아요. 게다가 당장 내일이죠. 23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만큼 과연 재료 소진으로 하락세를 맞이할지 아니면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2차 슈팅이 나와줄지 많은 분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단 바보같이 단타 노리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길게 볼수록 큰 돈 만지는 종목이라는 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련해서 저한테 이미 문자 남겨주셔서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장 올 1분기 2월에서 3월 걸쳐서 나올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너무너무 매력적으로 잡혀 있고요. 현재 증권가 투자 리포트도 흐름이 너무 좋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정보들, 여러분이 수익 구간 확실하게 잡아가기 위해서, 남부럽지 않은 수익 구간 잡아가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엑기스 빅데이터들 총정리 브리핑 드릴 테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1월에 이어서 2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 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2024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0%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12,000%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12,000%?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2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3,000원대 대비해서 44,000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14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1대 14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900원대 대비해서 8,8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10배 수익, 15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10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제 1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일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 가지 이슈 정도로 조금 짚어드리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 K방산 테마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이슈인 바로 수은법 개정 논의. 여기서 수은법이라는 건 한국 수출입은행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방산업계가 이 한국산 무기 추가 수출을 위해서 수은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유구하게 말을 해왔는데, 국회가 지금 현재 수은법 개정을 통해서 무기 수출 지원을 위한 정책 지원금 자본금 한도를 현행 15조에서 무려 50조까지 늘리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 선거 전에는 무슨 말을 못하겠습니까? 지금 일단 금액 상승 비율이 너무 비현실적이고요. 현재 방안을 논의 중에 있기는 하지만 여야 정쟁에 가로막혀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다는 거죠. 게다가 4월 총선 일정을 감안하면 그냥 총선에 이제 표를 위해서 그냥 앞다퉈서 아무 말이나 그냥 뱉고 보는 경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수은법 개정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너무 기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래 이 정치 테마 이슈나 재료는 그냥 실체 없는 거품이다라고 생각을 하라고 늘 말씀드리거든요. 정치 테마는 너무 변수가 많고 믿을 게 못 됩니다. 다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거 하나만큼은 LIG 넥스원과 함께 손잡고 가도 돼. 현재 LIG 넥스원과 함께 철매 성능 개량 2차 양산 장임 유도탄 주요 구성품과 함께 발사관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이게 무려 1,700억 원 가까이 되는 대형 규모입니다. 지금 요 규모는요, 2022년 매출액 기준 한 3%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계약 기간도 2027년까지 탄탄하게 길게 잡혀있는 상황이고, 사실 실체 없는 법안 테마, 뭐 수은법 이런 걸 보기보다는 차라리 실제적으로 실체가 있는 계약 도장 꽝 찍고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요런 계약 호재를 좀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방산 테마 대장으로서 윈윈하는 전략을 내세우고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LIG 넥스원. LIG 넥스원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브리핑 영상 올려드린 바 있기 때문에 그 영상에서도 방산 테마 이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제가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제가 무료로 한번 공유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미 길게 길게 오랫동안 많이 올랐지만 목표 주가는 아직 멀었고 세력은 아직도 배고픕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하면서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보려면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드려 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776-5359 여기로 한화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겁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우리 주주님들 제발 남들 다 고수익 익절하고 돈다발 들고 나갈 때 혼자만 타이밍 놓쳐서 물리고 손해보고 남들 돈 버는 거 구경만 하는 비참하고 짜증나는 주식 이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주님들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에요. 여러분이 정보력을 조금만 남다르게 탄탄하게 챙겨갔을 때 주식 계좌 잔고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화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게요. 절대 혼자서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 막막한 도박하지 마시고 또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